아, 진짜. 야, 그만해 이런 것 좀 영보.
형님 어디세요?
나 지금 밖에 잠깐 어디 좀 왔는데.
안산이에요, 형님?
어, 안산.
아, 그래요?
어, 어.
아니 그냥 좀 뭐 하나 해서 형님 얼굴 좀 볼까 해서 형님 집 갈까 했는데.
어, 와. 나 좀 이따 집에 가.
아, 그래요? 그러면 아무튼 알게 되죠.
어.
혹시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서 제가 다시 카톡 드릴게요, 형님.
카톡 하지 마, 전화해. 정없이 무슨 카톡이냐.
아, <laughs> 근데 그럼 제가 전화 드릴게요, 형님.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어.
네. 여기 앉을 때까지 좀 기다리다가 여기 앉으면
응. 나 이게 들어가나? 오, 딱 좋다.
들어가요? 한번 해봐요, 형님. 좋아, 좋아. 여기에서 있다가
여기 숨어 있다가 여기 앉으면은
바로죠, 바로. 조금 있다가 바로.
오!
아, 씨, 깜짝아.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오!
영보야?
오!
아, 진짜. 야, 그만해 이런 것 좀 영보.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누구세요?
몰래카메라.
아니, 누구냐고요?
몰래카메라. 놀랬지?
아, 잠깐만요.
오!
누구세요?
몰래카메라.
아니, 누구냐고요?
몰래카메라. 놀랬지?
나가세요, 빨리. 뭐야, 지금 어떻게 들어왔어요?
몰래카메라.
누구냐고요?
저 누군지 몰라요?
몰라요. 누구냐고요?
저 몰라요?
코빅 후배야? 동생이야?
얘네 극장에 있었던 애야? 누군데요? 몰라, 누군지.
몰래카메라.
누군지 모른다고요. 누구냐고요?
김동진이요.
김동진이 누군데요?
개인 유튜버. 몰래카메라.
아니, 개인 유튜버가 우리 집에 왜 들어와 있냐고요? 나가요.
화장실 가야겠다. 똥 싸야지. 불!
뭐야?
우와! 똥 싸는 척하는 몰래카메라!
누구시냐고요? 진짜 나가세요 빨리. 영보 아는 사람이에요?
김동진.
심영보 아는 사람이에요?
심영보가 누구예요?
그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나가세요 빨리.
몰래카메라.
나가세요 빨리 진짜로.
진짜 나가요?
아, 진짜 나가시라고요.
어디로 나가요?
누구세요? 아니,
몰래카메라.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나가라고요 빨리.
몰래카메라!
나가주세요 진짜로. 진짜 나가주세요 진짜.
진짜 가요? 진짜 가요?
진짜 화날라 그러니까 나가주세요 진짜로.
영상 이거 쓸게 그러면은.
그러니까 나가라고요 빨리.
아, 잘 찍었다.
이거 전화를 안 받아 얘는 또. 오! 오! 오!
몰래카메라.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저기 앉지 마시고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냐고요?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냐고요?
삼계탕 먹고 왔어요. 삼계탕 먹고 왔어요.
뭔 삼계탕을 먹고 와요 갑자기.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비밀번호 알아내기 몰래카메라! 와, 놀랬다. 많이 놀랬다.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냐고요?
줌.
어떻게 알았냐고요 비밀번호.
비밀번호 알아내기 몰래카메라!
나가세요 빨리. 심영보 아는 사람 맞죠? 영보 아는 사람 맞죠?
영보가 누구예요? 난 영보 몰라. 진짜 가요?
나가세요 빨리. 아, 나가세요 빨리.
갈게요. 나가는 척 하다 들어오기 몰래카메라! 여기까지 들어오기. 정수리 찍기.
진짜 나가요 빨리. 진짜 나가요.
병욱이 형. 뭐예요, 형님?
너 이거 얘 아는 이거 아는 사람이지?
에?
얘 아는 사람이지?
누구예요?
김동진이라는 사람 아는 사람이지?
잘
김동진이라는 사람 아는 사람이지?
모르겠.
야 이씨, 너 도라이냐?
안녕하십니까. 몰래카메라.
아니, 일단 얘기 한번 들어봐. 형, 아유, 이거 무거워, 그거 무거워.
아, 죄송합니다.
그거 무거워.
안녕하십니까.
제 아는 형님이에요, 형님.
팬입니다.
아이,
형, 진짜로 전지 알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집 비밀번호를 알고 그리고 안산에 살고 이게 너밖에 더 있냐고. 그리고 그 전에 전화통화도 했고.
몰래카메라.
아유 씨.
형님, 저 정말 죄송한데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뭐
아니, 형, 이번에 진짜 쓸게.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내. 너 어차피 안 할 거잖아.
형, 이번에 진짜 엔딩 쓸게. 믿어봐요. 진짜로.
저번에도 한다며.
아, 그땐, 아니, 근데 그때는 쓰려고 했는데 형 뒤에 멘트가 너무 이상해서 살짝 감동 느낌으로 가볼까요, 형님?
뭐가 이상해? 감동?
제가 막 엔딩을 막 잘랐잖아요, 원래. 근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좀 이제 감동적으로 뭔가. 그래서 사람들한테 뭔가 형이 들었을 때 가장 좋았던 말 이런 거 있죠. 명언 같은 거 한마디 하면서 뭐 감사합니다. 뭐 동진이 형도 이렇게 서서 같이.
아 그럼 나 진짜로 들었던 거 있었거든.
내가 그럼 이 명언을 새겨 두를게.
오케이, 좋다.
아 진짜 있었거든. 요즘 걱정 많아요?
많죠.
많아?
엄청 많죠.
잠깐만 기다려봐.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